연운 먹고 우주 저격 한번 해볼까요? 기본적인 연운 먹고. 아비. 한 먹으면 대천사잖아, 씨. 티모가 앞라인 정리해주면은 거학진이 뒷라인 저, 뭐지? 메카 정리해줘가지고 티모가 약간 탱커 정리해주고 진이 메카 정리하는 그런 느낌. 딜러도 괜찮고. 연운 먹었으면은 대박이었네. 연운 먹기가 힘들어서 게임이. 약하다. 엄청 약한데? 할게요. 에이, 얘네 둘 탱커로 쓰고 케이틀린이랑 트페 쓸게요. 고민되네. 선봉대 투직스? 선봉대 트페직스? 여기 보면 질 것 같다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직스가 뽀삐를 잘 못 잡아서.
명령은 내가 내리.
이겼네 이거. 나 왜 이렇게 약해? 어떻게 피백이야? 여기도 이겼냐? 여기도 이겨야 되는데 졌네. 그럼 연우는 못 먹겠다. 이러면 비에프랑 꼭 먹을게요. 나이스? 이자 보고 싶은데 이자가 절대 안 나오네. 이자 보려면 트페 이성 붙었어야 했는데. 대신 이렇게 할게요 그냥. 근데 아직 약해요 이 사람. 이제 세질라고 하는 단계라. 아니, 이렇게 쓰자. 이렇게 쓰고 지면은 뽀삐 정리하자. 아, 이겼다. 연승 끊어서 다행이다. 이거 별로 안 쓰는데 연승 중이야. 펜을 왜 가지고 있어요? 딜, 딜러로 쓰려고요, 딜러. 이거 광역 딜러가 돼요. 케이틀린이랑 같이 쓰면은. 아, 사선몽, 정, 사선몽으로 들어가. 바꾼다? 정리해야 되나, 이제? 정리할 생각 갖고 있자, 일단. 고영 붙으면 선봉까지 이겼다. 이러면 무조건 카시오페아 할게요. 카시오페아가 안 좋긴 한데, 이렇게 빨리 뜨면 좋아요. 빨리고 깔끔하게 뜨면. 아, 근데 졌다, 이거. 제이스 말도 안 되게 들어갔네.
와, 이걸 이겨? 이야, 미쳤다. 카르마가 필수는 아니니까 사진 안 할게요. 어차피 여자애 바드 들어가야 되니까. 저기 안 만나서 좋겠네. 이 사람 lol 안 치고 일라오 삼성 같은데. 방금 자야도 한 명 있어, 자야도 있고 여기 전, 요, 요거도 있어가지고 선봉신비 나쁘지 않아요. 아, 아 좋아. 내 독에 범벅이 되어라. 일단 카시오페아 이 정도면 절대 안 지는데. 그렇지. 이빨 사선봉 사신비가 더 낫겠다. 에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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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피, 에이디. 뭐야, 왜 오렙이야? 에이디 같은 에이피? 에이피 같은 에이디. 에이피 한 명이긴 하네. 다섯 명이 낫긴 하겠다. 내려와라. 레벨업 굳이 해야 되나? 어차피 안 질 것 같은데 아무한테. 뭐야, 왜 얘가 들어가 있어? 신비술사가 아니라? 잘못 바꿨네. 근데 오히려 좋아. 여기 상대로는 신비술사 필요 없어가지고 오히려 좋았다. 억지로 육선봉, 육선봉 안, 안 할게요. 육선봉 안 하고 사선봉 쓰다가 팔레 가서 바꿀게요. 팔레 가서. 왜냐면 신, 이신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애기 때문에. 아, 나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아니야, 돈 많아 어차피. 백케베 막 법사이드가 침장하고 이건 지로 보죠. 뭐야, 또 침장 걸렸어. 그래도 장난 안 들어가요. 쓰레쉬 들어가요. 그래도 쓰레쉬 들어가야지 시공간 딱 들어가면서 깔끔해져요. 여기 안 만나서 좋겠네. 만나면 결국 져가지고. 소라카도 이성이야. 아, 복비 대신 오공 될거야. 죄송. 졌어요. 아, 뭐. 야, 이거 지랄. 아, 나 선봉신비인데 의미 일도 없잖아. 이거, 이것 때문에. 아.
이긴 것 같다 이거. 빅토르 너무 잘 긁었다. 빅토르가 이천백 디람. 선봉 의미 없겠네 이 판. 망했네. value 차이가 좀 심하게 나서 일단 들고 갈게. 얘는 안 붙일 이유 없고. 아, 육선봉이 안 돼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육선봉 제이스 안 나온 거지. 아, 뭐야, 왜 안 멈춰? 버그 아니야 이거? 계속 터진데 검사가. 자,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사선봉 쓰고 제이스 써가지고 사신비에다가 쓰레쉬 넣고 이겼나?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타코 삼성 있네? 심지어 대천사 빅토르가 있단 말이야? 다 메카팀이 완전 쓰레기도 아닌데. 팀을 원래 써요? 안 써요? 안 써. 원래 안 써요. 붙어서, 붙어서 쓰는 거예요, 붙어서. 배치 실수하긴 했거든요. 설마 막 블리치 있다거나 그딴 거 아니겠지? 아, 못 이기겠다 여기는. 너무 세네. 육선봉이 안 돼서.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위에부터?
희망을 가지세요.
컷! 소라카랑 룰루 이동이 너무 깔끔하게 붙어가지고 세긴 하다. 돈 모아서 아웃솔 붙이고 아웃솔 이렇게 템 갈아주고 오공이랑 제이스 쓰면서 사신비 느낌으로. 여기랑 결국 이기려면 사신비에다가 우르고 쓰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쓰레기같이 못 싸웠네. 어, 이겼나? 나이스 시공간 컷! 여기 빼면은 다, 다, 사신비가 더 좋다. 여기 죽을 때까지만 사선봉 쓰다가 딱 바꿔주면 될 듯? 여기도 사신비가 더 좋고. 이롤 친다? 만족. 일단, 일단 기다리죠. 이 상태에서. 앞라인 뚫어버렸네. 박아가지고. 오히려 좋다. 오케이. 이렐리아 기절 걸렸다. 대치 발랐다 이거. 여기 죽으면은 바로 이롤 쳐가지고 아웃도 찾을게요. 우르곳이랑. 우르곳까지 찾자. 아, 삭제됐다. 박스 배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도 할만한 거 보면은 그냥 카시오페아 박스 배치하면 이길 것 같아요.
희망을 가지세요.
우르곳이 안 나오네. 우르곳 넣고 싶어. 여기 상대로는 사선봉 사신비가 좋고요. 여기 상대로는 그냥 이십, 사신비에다 우르곳 넣는 게 더 좋아. 근데 아마 여기랑 마지막 할 것 같네. 저는 아마 여기 좀 많이 힘들어서. 카르마요? 아, 근데 카르마 이성 맞출 거야.
생명을 내리소서.
원빵 안 나. 제가 말했죠. 전 여기 못 이긴다고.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하지 마라. 편집자하고 제자는 안 구하시나? 나도 편집자 그래 구했는데 바꿔야 되는데. 제자는 안 구합니다. 아, 우르. 아, 나 이번 턴까지 써야 되는데. 여기, 여기 만날 거면 사선목이 더 좋아서. 내가 볼 땐. 룰루 주냐 쓰레쉬 주냐인데. 룰루로 가자. 여기 상대는 룰루가 더 좋아. 여기 상대는 쓰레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생명을 내리소서.
이겼다. 오케이. 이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선봉대 쳐내고 우르고 쓰레쉬 밸류로 바꾸자.
생명을 내리소서.
빨컨 한번 할게요. 아, 일로 가는데 이건 좀 안 좋은데. 실수했다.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아, 실수했네.
희망을 가지세요. 생명을 내리소서.
이지를 끌고 오게 하는 거 깔끔했다. 인정? 와, 존나 잘했다 이거. 와, 미쳤다. 이지를 끌고 오는 거. 육피즈? 아, 맞다. 트위치 거 못 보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에코 사는 게 낫지 않나. 이지랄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상대 마나, 마나번이어서.